같아요.
동시호가 봐야 되니까 사모펀드 매도만 한번 빠르게 보죠.
네. 네, 매도만 한번 보죠. 네. 자, 에스엔티 중공업 차익 실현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에스엔티 중공업, 에스엔티 에너지 뭐 그런 부분들은 이제는 좀 추격할 단계는 아니고 좀 챙기자라는 말씀 드렸는데 그 부분 좀 나오고 있고요. 네. 어떤 거, 네.
딱 보니까 노랑풍선을 팔았네, 삼호에서.
네. 노란 풍선도 약간 그거죠.
그러니까 어, 하나투어를 사고 노랑풍선을 팔고, 물론 액수가 크진 않겠지만
여행 쪽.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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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최근에 제가 가장 놀라는 부분 중에 하나는 저도 아이알에이 법안 나올 때 페버트리 관련된 부분이 이제 주도 테마가 될 수 있다라 말씀드렸지만, 와, 성일하이텍과 세비캠이 이렇게 강하게 <laughs> 계속 올라갈지는.
에코프로도 만만치 않아요.
네, 에코프로도 그렇고 완전 뭐 와, 어제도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막 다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그럴 때 우리가 좀 뭔가 액션을 취하게 좀 더 강하게 얘기했어야죠. 우리는 키매님 잘못이야, 이건.
아, 아, 이게 <laughs> 신규 상장 종목들은 저도 사실 약간 보수적인 부분이 있다 보니 변동성이 너무 크니까. 근데 확실히 이게 주도 테마였고 아이알에이 법안 나왔을 때 저도 감은 잡았는데, 아, 그거는 뭐 제 탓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렇죠. 이 모든 건 다 우리 키매님 탓.
네네. 그래서 다음에는 또 이런 또, 어, 실수를 하지 않도록, 예, 그렇게 하고요.
네.
자, 사모펀드까지 받고, 어, 그러면 일단은 동시호가 그럼 잠깐 한번 볼까요?
예, 그렇죠.
네.
지금 많이들 걱정하실 거예요.
네, 동시호가 진행 상황을 한번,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지금 우려되는 부분이 일단 두산에너빌리티 아닌가요?
그렇죠.
네, 두산 에너빌 까지 한번 보시죠. 아, 할인율을 일단 고스란히 지금, 어, 반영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칠 퍼센트 정도. 네, 하락 출발, 이만 백 원 정도, 어, 출발하는 것으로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게 수급적 이슈로 어, 나타나는 부분을 기회로 활용할 것인가, 아니면 아, 두산그룹주가 역시나 또 실망을 시키는구나 생각할 것인가, 이게 이제 중요한 관건인데, 제가 만약에 두산 에너빌리티를 만약에 트레이딩을 한다면 일단은 주도 섹터니까 오늘 할인율을 반응하는 것 가지고 그때 시가에 매도하는 것은 별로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매도 의미 없는 것 같고, 만약에 시가가 이만 원 선에서 출발하게 되면 그 이만 원이라는 가격은 어디에 형성이 되는 가격인지 보여드리면 여기거든요. 네, 여기는 뭐냐면 이백일선이 위치해 있는 구간입니다. 제가 항상 이백일선에 대한 중요성을 말씀을 많이 드리죠. 이 이백일선은 이 회사가 속해 있는 기업의 시황, 그 다음에 이 회사가 속해 있는 산업의 그 바람의 방향, 시황을 보여주는 이 선이기 때문에 이 두산 에너빌리티의 여러 가지 산업 부분이 앞으로 방향이 꺾이는 방향이다. 그러면 이 이백일선을 하회할 가능성이 높고요. 근데 이 방, 이 산업부, 이 플랜트 사업부, 원전 사업부 여러 가지 얘네들이 방향이 앞으로 좋아지는 방향이다. 그러면 주가가 다른 수급적 이슈, 매크로 이슈로 주가가 빠졌을 때는 이 이백일선 전후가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높은 케이스가 많습니다. 케이스가. 그러면 오늘 시가의 이백일선까지 거의 이백일선이 지금 만 구천구백팔십삼 원이네요. 거의 이만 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만 원 전후에서는 가격 조정은 일단은 워낙 이 사업부 전체가 바람의 방향이 좋아지는 방향이기 때문에 이백 일선에서는 저는 가격 조정이 일단은 멈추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져본다면 시가에 거기에서 뭐 추격해서 매도하는 거 의미 없을 것 같고요. 오히려 이백 일선에서 가격 조정이 멈추는 부분들을 확인을 좀 하면 앞으로 거기 부분에서는 없으신 분들한테는 좀 싸게 살 수 있는 오히려 기회로서 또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에, 그런 부분 참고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음. 네.
네.
일단 아까도 잠깐 소개해드렸지만 공매도의 고수시죠. 김영옥, 대이장 김영옥 선생님.
네네네.
예, 그분은 지금 이 수급의 힘이 강하기 때문에 어, 두산에너빌리티 공매도 치기 어렵다라고 얘기하셨고요. 어, 보유자는 그냥 보유하겠지만 그 뭐죠? 신규 매수하시는 분들은 이십일선 근처에서 생각해보면 어떨까라는 개인적 의견을 주셨습니다.
음. 네. 네, 지금 수급의 힘이라고 이제 표현을 해주셨으니까 수급의 힘을 뭘 지금 도대체 이야기하는 건지 김영옥 고수님이 또 아, 뭐야 그게 혹시 또 우리 초보자분들은 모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가 또 어, 손 빠르게 지금 움직여서 두산에너빌리티에 지금 <laughs>
손빠르게가 아니라 그냥 무임승, 저 뭐지? 그 그냥 젓가락 올리기 같은.
아유, 아니죠. 저 부연 설명을 해드리는 거죠.
아, 그래요? 그래요.
네.
그럼 의미 있는 부연 설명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네. 무슨 수급의 힘을 도대체 이야기하는 건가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지금 어 제가 분, 분홍색으로 칠해놓은 구간과 파란색 구간이 명확하게 보이실 텐데 이 왼쪽이 기관이고요. 오른쪽이 중간이 외국인, 네, 가장 어, 오른쪽이 기, 개인입니다. 지금 보시면 메이저 수급들의 방향을 한번 보시죠. 위로 치솟고 있죠. 네, 이걸 우리 김영옥 고수님은 수급의 힘이라고 표현하셨고, 이 수급의 힘으로 봤을 때는 이 공매도 할 단계 아니고 오히려 가격은 조정으로 이번 일 단계, 일 단락 될 거니까 여기서 뭐, 어, 비관적으로 볼 필요 없다. 이런 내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나 이건 어디까지는 개인적 의견이고, 네.
네네.
항상 말씀드리죠. 우리 대이장 김영옥 선생님의 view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의 승률을 가지고 있다는 거.
그거 너무 높은 거 아니에요?
백 퍼센트는 아니라고.
아, 그러니까요.
아, 겸손하게 얘기하신 건데, 그래도?
근데 빨리. 아, 그러니까요.
<laughs>
야, 저는 뭐 반반이에요. <laughs>
반반이면 뭐 아무거나 해도 던지면.
저는 육십 퍼센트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지금도 불철주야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야, 팔십 퍼센트.
대이장 교육, 저 대이장 선생님이 교육 좀 받아요.
아, 제가 그 토요일 날 한 번씩 뵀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아, 한번 식사 한번 하시면서 저도 노하우를 듣고 싶습니다라고 저는 말씀드렸죠. 네.
<laughs> 강의를 들어야지. <laughs> 네.
<laughs> 자, 네.
자, 또 동시호가.
그런 부분이 있고, 네.
반도체주 한번 흐름 보아보죠.
네, 우리 반도체 쪽을 한번 보면,
어제 왜냐면 소부장이 좀 움직였거든.
네네.
네.
작은 종목들은 좀 나름 움직이는 종목들이 있었는데, 어제 뭐 외국인들이 삼성전자는 뭐 천억 정도로 매도가 집중적으로 나와버리니까 기관들도 팔고, 수급이 삼성전자는 외국인 기관 수급 방향이 지금 안 좋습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어, 오늘도 호가는 에, 부정적이네요. 오만 팔천삼백 원으로 한 약, 약 일 퍼센트 정도 하락 출발 지금 예상이 되고 있고, 어, 오만 칠천오백 원이라는 가격이 단기적으로는 저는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만 칠천오백 원을 오늘 종가 기준으로 이탈하면 삼성전자는 참, 아, 당분간은 조금 무거운 그런 그림이 될 것 같고요. 반도체 관련주들은 그러면 어떻게 지금 분위기가 어때? 조금 회복되는 것 같았는데 이 추이를 한번 보시죠. 주봉 엠에이씨디 oscillator가 이번 주 들어서 이렇게 꺾이는 그림이잖아요. 이거 반전되기 전까지는 반도체 펀더멘탈은 뭐 지금 저가 매수가 들어갈 만한 그런 펀더멘탈이긴 한데, 내가 사서 기다리기 싫고 물리기 싫다 그러면 적어도 이 엠에이씨디 oscillator가 어느 정도 좀 좋아지는 방향성에 들어가면 그때가 들어가서 수익 낼 수 있는 확률이 높으니까 아직은 그런 에너지는 조금 충만하지 못한 분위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시작했네요. 네.
네, 한번 봐보죠. 동시 지금 영 점 칠팔 퍼센트 코, 코스피는 예상인데, 아, 그렇죠.
네.
영 점 칠팔 퍼센트
자, 두산에너빌리티 일단은 네, 어, 조금 전에 우리 예상했던 호가 이만 백 원에서 어, 출발했습니다.
마이너스.
이만 백 원에서 출발했고, 일단은 장 초반인데 외국인들이 외국계 창구 기준으로 사십오만 주 정도 지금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근데 소화를 지금 물량 소화를 아주 지금 호가를 보니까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만 이백 원에 십육만 주 지금 잔량이 쌓여졌거든요. 요거 소화하면 오히려 제가 봤을 때 양봉으로 땡겨버릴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특이하죠? 나머지 잔량하고 지금 매도 잔량만 한번 보세요. 이만 주, 이만 주, 만 삼천 주잖아요. 근데 이만 이백 원에 유독 십육만 주 잔량이 지금 많이 쌓여져 있거든요. 근데 이거 만약에 물량 소화해버리면 어, 뭐 오늘 시가가 저점이 될 가능성이 좀 저도 김영옥 고수님처럼 팔십 퍼센트 확률로 <laughs> 높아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만 이백 원, 이만 이백 원 물량은 어, 먹어버렸네요. <laughs> 순간적으로 야, 이건 누가 먹었습니까? 토마스님 아니시죠?
<laughs>
<laughs> 아니 지금 순식간에 보세요. 지금 와, 그 물량을 다 먹어버렸네요. 어, 창구 기준으로 아마 표시가 나올 것 같은데요. 조금 이따가 그 창구 확인되면 제가 말씀드릴게요. 저는 상당히 그래서 의미 있는 부분 될 것 같고, 시가에 안 던지신 분들은 조금 견디셔도 괜찮겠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네요. 네. 자, 전체적으로 지수 잠깐 한번 보고 그 물량 누가 먹어갔는지 한번 체크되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국내 종합화면 통해서 자, 혹, 네, 코스피 영 점 칠구 퍼센트 하락 출발, 이십 포인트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상승 종목수 백사십사, 아, 하락 종목수가 월등히 많죠? 한 세네 배, 네 배 정도 많습니다. 하락 종목 육백 개 정도 하락. 코스닥은 오늘 또 영 점 육구 퍼센트 하락, 어, 상승 종목수 삼백 개, 하락 종목수 구백 개, 사, 하락 종목수가 세 배 더 많은, 예, 상당히 조금, 어, 하락 종목수가 월등히 많은 에너지로 오늘 출발하고 있고, 조금 전에 대표님이 속보 잘 전해주셨는데요. 글로벌 tax free라든지 뭐 이런 면세점 관련된 종목들, 업종이 오늘 섹터가 상대적으로 강하게, 그 다음에 항공, 저가, 엘씨씨 관련주들, 이런 종목들이 오늘 상대적으로 틈새 흐름으로 출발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어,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 그래도 일단 좀 봐야죠.
네네. 아, 한번 볼까, 한번 볼까요? 네.
음.
자, 그 정도 한번 보고요.
지금 외국인이 육백억, 코스닥 이백억 정도 매도하고 있네요.
음,
코스피는 육백억.
오, 네. 오늘 삼성전자는 다행히 상대적으로 조금 선방을 해주고 있는데요. 어, 어제 외국인들이 많이 팔았지 않습니까? 한 천억 정도 많이 팔았는데, 일단은 조금 있다가 실시간 수급 분석하면은 조금 한 이 분 정도 있다가 볼 텐데, 어, 삼성전자 창구 기준입니다.
그렇죠.
이거는 외국계 증권사 창구 집계 기준으로 매도보다 매도가, 매수가 오늘은 한 오만 주 정도 많게 출발하네요. 매도는 한 이십만 주 정도 매도가 나오고 있는데 매수가 한 이십오만 주 정도로 조금 많게 에, 잡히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가보다는 어쨌든 더 안 빠지고 삼성전자 호가는 오만 팔천삼백 원 정도 전후에서 어, 양봉으로 지금 현재 좀 땡겨서 어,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 아, 요거는 뭐 나쁘지 않고요. 자, 하이닉스 한번 볼까요? 아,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이닉스도 어제보다는 상당 조금 나은 그림, 예, 매수 창구가 조금 더 많은데, 어, 하이닉스는 그래도 시가보다는 아직까지 좀 땡기지 못하는, 예, 그런 모습, 어, 조금 다르네요.
아, 근데 그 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그 장중에는 외국인들이 매도로 잡히는데 끝나고 나면 어쨌든 매수가 돼 있더라고요.
네. 음.
이게 공매도 청산이라고 봐, 봐야 되겠죠.
자, 막판에 이제 동시호가에서 좀 체결되는 부분도 있을 것 같고요. 네, 그 부분들은 장중하게 우리가 잡히는 집계가 무조건 좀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항상 집계됐을 때는 조금 차별, 아, 차이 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오늘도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이게, 예, 무조건 외국계 창구로 잡힌다고 해서 이게 매수라고 또 볼 수도 없고, 나중에 이제 항상 집계되는 거를 확인해야 되고, 실시간 수급 분석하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를 이제 유료 데이터로서 제가 활용을 하고 있지만 요거도 추정 데이터지, 예, 꼭, 어, 그렇지 않다라는 거 보셔야 되는데, 자, 한번 보죠.
그렇죠. 뭐 확률 뭐 오십 대 오십이라는 거.
<laughs> 자, 하이닉스 먼저 한번 보면요.
<laughs>
일단 외국인들은 아홉 시 사 분 기준으로 매수 출발하고 있네요. 네, 한 이십일억 정도 하이닉스입니다.
네.
이십일억 정도 매수 출발하고 있고, 기관들은 조금 한 십억 정도 매도로, 어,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기관과 외국인들이 조금 엇갈리고 있는데 외국인들이 매수로 대응을 하고 있다. 출발하는, 어, 부분 보시고, 삼성전자를 한번 보면요. 자, 삼성전자. 자, 삼성전자는 양봉을 그대로 유지를 잘하고 있는데, 아, 오늘 삼성전자가 이 더 강한 이유가 있네요. 지금 보시면 삼성전자는 외국인들이 삼십일억에서 육십구억으로 더 늘렸고요. 기관들도 일단은 오십억 정도로 양매수입니다.
음.
삼성전자가 수급은 하이닉스보다 오늘은 조금 더 나은 그림으로 출발하고 있다라고, 어, 그 부분 한번 체크를 하시면 좋겠네요. 그래서 그 부분이 오늘 삼성전자를 양봉으로 좀 당겨놓는, 에, 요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 정도 한번 어, 반도체 섹터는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 전반적으로 오늘
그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에너빌리티 봤나요?
네, 저, 아, 그거 봐야 되죠.
기관과 외국인의 매수.
아, 아.
그거를 봐야죠. 이거 봐. 이러니 어떻게 팔십 퍼센트래.
그래서 진행자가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토마스님이 계시니까 제가, 아, 그러네요.
Thank you, Richard.
<laughs> 그냥 넘어갈 뻔했군요. 네, 자, 두산에너빌리티 한번 볼까요? 네. 기관들이 물량을 받고 있네요. 네, 자, 오늘 명확하게 지금 보이는데요. 아, 우리 아까 기관 투자가들이 누적 순매수 포지션이 강한 거를 우리 그래프로 봤었는데, 두산에너빌리티의 실시간 수급 분석을 보면 아홉 시 육 분 기준으로 외국인들이 백팔십칠억 정도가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기관들은 백십억 정도 어, 엇갈리고 있죠. 그래서 기관들이 이렇게 매수가 계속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삼십억에서 백십억 정도로 늘리고 있기 때문에 오늘 가격 하락은 이 정도 선에서 제한적일 가능성이 높겠죠. 근데 기관들이 만약에 사다가 혹시라도 저걸 뒤집어 버리면 시가보다 다시 밀리는 그림이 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고 오늘 외국인과 기관이 팽팽하게 저렇게 맞서준다면 충분히 오늘 가격은 아침 시가가 저점이 될 가능성이 일단은 높다 정도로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 정도 한번 말씀드리고, 아,
네. 그 다음에 지금 고려아연에 무슨 일이 있나요? 지금 고려아연 이야기들을 하시는데, 아, 삼 점, 그냥 뭐 또 오르는 거네.
고려아연은 뭐, 네, 어제 올랐던 윗꼬리 달았던 수준에서 고려아연은 뭐,
원래 차트상으로는 어제 안 좋은 차트인데, 그쵸?
아, 고려아연은 하나, 하나, 네, 안 좋긴 한데 오늘 흐름이 상당히 중요하죠. 왜냐하면 어제 차트의 시가가 윗꼬리 단 시가가 육십이만 오천 원이거든요. 근데 오늘 육십이만 오천 원을 깨지 않고 그 위에서 유지를 잘 해주면 제가 봤을 때 고려아연 차트는 뭐 그렇게 에, 나쁜 그림은 아닙니다.
네.
어제는 뭐 차익 실현 물량은 나왔지만 오늘이 중요하거든요. 육십이만 오천 원 안 깨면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어, 때마침 고려아연 이야기 나왔으니까 요거 하나만 제가 이미지, 아, 어제 요 우리 제 그래픽 디자이너님한테 요거 어, 만들어 달라고 했는데 참 힘들었습니다. 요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자, 고려아연의 핵심은 이 부분이에요. 어, 제가 중국이 지금, 아, 미국의 아이알에이 관련된 법안을 밀어붙이는 이유는 결국은 중국을 고립시키려고 하는 거고, 중국이 자기들만의 가지고 있는 장점을 무기화시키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럼 중국이 지금 잘하고 있는 부분이 뭐 어느냐 하면 글로벌에서 거의 칠십 퍼센트 비중을 정련을 중국에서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광산이라든지 뭐, 어, 뭐 구리, 리튬, 니켈 같은 것들을 가지고 와서 정련의 과정을, 불순물을 제거하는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그러한 과정을 중국 쪽에서 대부분 하고 있거든요. 중국이 만약에 그런 것들을 자기들이 막아버리면 이게 유통 자체가 막히게 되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 우리가 미국에서 정련 시설을 갖추려고 하는 게 미국의 지금 정부의 입장이고, 이런 부분들을 미국에 진출해서 해야 되는 회사가 고려아연, 포스코케미칼, 그 다음에 에코프로비엠의 자회사 같은 회사들이, 그런 회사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전구체 부분들을 아마도 어, 정련, 전구체 자체가 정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공정에서 이 정련을 에, 미국에서 앞으로 시설을 계속 늘리려고 할 것이고, 미국 입장에서는 그거를 미국에 진출해서 하는 회사들은 앞으로 고려아연과 포스코케미칼 같은 그러한 기업들이 될 거고, 그래서 고려아연은 그러한 스토리로 지금 주가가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그건 아시고 차트가 제가 얼마를 깨면 안 된다라는 것을 같이 참고를 하셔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 회사의 사업 내용을 먼저 공부를 하고 바람의 방향을 알고 그 다음에 차트를 보는 겁니다.
네.
그 부분 보시고 요 자료 이야기 했으니까 제가 예전에 이야기 드렸던 종목 하나 이야기를 여기서 하나 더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음.
오늘 기사를 하나 열어놓은 건데 요 부분 먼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요 최근에 뉴프렉스가 주가가 강하게 움직이는 이유가 요 뉴스라고 제가 혹시 말씀을 드렸나요?
음.
최근 안 드렸던 것 같아서.
그런가요?
네, 리차드, 아, 제 리차드죠. <laughs> 토마스님. <laughs> 네네.
당황하셨군요. <laughs>
팔월 이십육일 날, 요 뉴스가 나왔거든요. 요, 아, 조금 단어가 좀 어려운데요. 이거 컨펌입니다. 이거 확정했다라는 거예요. 컨펌은. 네. new는 새로운 거죠. 뭐죠? 새로운 메타버스, 메타 브이알 헤드셋을 마크 주커버그가 이번에 예, 승인을 해줬다. 언제? 출시를. 시월 달에. 이게 연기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나왔어요. 왜냐하면 메타가 좀 힘들잖아요. 예, 그 다음에 경기도 안 좋고 하니까 과연 이 신제품, 어, 오큘러스 이 그 캠브리아라는 신제품을 이번에 정상적으로 낼까, 지연될까, 이게 이슈였는데 마크 주커버그 씨이오가 시월 달에 이 새로운 메타버스 디바이스 출시하겠다라고 명확하게 밝혔기 때문에 그때부터 지금 이, 이 오큘러스에 나가, 들어가는 에프피씨비를 만들고 있는 이 회사, 아, 뉴프렉스의 시세가 지금 에너지가 돌아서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겠고, 최근에 코멘트가 하나 있으니까 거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다시 한번 시세 봐드릴게요. 자, 메, 어, 메타의 주커버그가 이제 프로젝트 캠브리아라는 그 신제품을 시월에 발표한다, 아, 출시한다는 확정했는데, 이거는 스마트폰으로 치면 플래그십 모델이다라고. 플래그십은 뭐죠? 빅, 비싼 모델, 고가의 모델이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제가 쓰고 있는 이거 갤럭시 폴더폰 같은 이런 것들, 예, 하이엔드 제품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퀘스트 투라는 제품 대비해서 단가가 비싸다. 아, 그러면 단가가 비싼 제품들이 요즘 잘 팔리냐? 그게 조금 약간, 예, 나중에 판매량에 대해서 이슈는 됩니다. 근데 지금은 아직 판매될 때가 아니니까 그 기대치로 인해서 시월 달까지는, 기-, 시월 달까지는 기대감이 계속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오큘러스 퀘스트 투 대비해서 판매량이 안 좋다고 하더라도 이슈가 뭐냐 하면, 예, 예전에는 카메라 네 개에만 에프피씨비를 납품을 했는데 이번에 프로젝트 캠브리아에는 카메라 여섯 개 포함해서 총 열한 개의 카메라 모듈에 에프피씨비를 납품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큘러스 퀘스트 투 대비해서 판매량이 좀 줄어든다고 하더라도 과거에는 네 개 납품했는데 열한 개 납품하니까 훨씬 더 실적은 좋아지는, 예, 또 실적이 좋아지는 방향성이 하반기에 뚜렷하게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 뉴프렉스는 피비알이 지금 다섯 배 정도 수준이라면 충분히 valuation 메리트도 있다. 이게 최근에 이 뉴프렉스의 에너지를 다시 상승시키고 있는 요인이다라는 것까지 업데이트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 정도 한번 말씀드리고 다시 한번 시장의 에너지 한번 보시죠.
네. 자, 아까 우리 여행주의 기관 외국인 매수매도 한번 보기로 했죠?
네, 네, 한번 보시죠. 네. 자, 하나투어부터 그럼 한번 보면 되겠죠? 하나투어. 네.
한 십 분, 십이 분 지났으니까 어느 정도 좀.
네, 자, 이제 명확하게 방향이 나올 것 같은데요. 어, 어, 아, 매도, 장 초반에 매도였네. 지금 보시면.
음.
네, 아홉 시 한 칠 분? 네, 아홉 시 한 칠 분 정도까지는 기관 외국인들이 다 매도였습니다.
음.
구억, 오억씩 매도였는데 아홉 시 팔 분부터 외국인들은 매수로 돌아섰고요. 지금 한 삼억 정도, 삼억 오천 정도 매수로 돌아서고 있고, 기관들은 아홉 시 십이 분, 지금 박, 방금이네요. 방금 오억으로 매수로 돌아섰습니다. 네.
아, 그러면 이제 조금 이 우리가 뉴스에 팔아라 요 시점은 기관이나 외국인의 흐름으로는 조금 더 갈 수도 있다.
조금 더, 그렇죠. 네. 오늘은 굳이 뭐 급하게 뭐 할 그 정도까지는 아닐 것 같네요. 요게 만약에 뭐 오후 들어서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열두 시 정도에 기관과 외국인들이 오전처럼 팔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코멘트를 보내드릴 테니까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너무 급하게 딱 십삼 분 데이터 또 나왔네요. 지금 <laughs> 보면 네, 조금 더 샀네요. 기관들이 오억 오천에서 칠억 칠천, 외국인들은 삼십오억에서 삼십육억. 예, 그러니까 조금 더 금액은 늘렸네요. 그래서 뭐 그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 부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안 가지고 계신 분들이 이제 뭐, 아, 그러면 사볼까 하는데 뭐 우리 이, 이야기 나, 나눴던 그런 펀더멘탈 그 부분들을 뭐 여행에 대한 생각들을 한번 그 부분은 음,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누구나 한 시간 안에 이백 개 종목에서 좋은 종목을 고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배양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